오늘 말씀은 산상수훈 팔복의 말씀 중 첫 번째 말씀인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여러분, 이 말씀을 들으면 어떠한 생각이 드십니까? 이 말씀을 들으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의미가 무엇인지 단번에 여러분 이해가 가십니까? 이 복에 대해서 말씀하는 거니까 좋은 말씀이겠지 하고 혹시 그냥 넘어가지는 않습니까? 아니면 쉽게 이해가 되지 않는 것 같고 뭔가 어떤 깊은 의미가 있는 것 같긴 한데 라면서 여러분 고민하게 되지는 않습니까? 저는 이 산상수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좀 더 말씀을 좀 진지하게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요즘 여러분들의 말씀 생활은 어떻습니까? 성경 말씀을 얼마나 여러분 자주 읽고 계십니까? 혹시 오늘 본문의 말씀이 일주일 만에 처음 보는 말씀은 아닙니까? 아니면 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양심상 뭐 큐티 정도는 해야 되니까 본문을 뭐 세심하게 관찰하고 묵상하기보다는 그냥 말씀 한번 읽고 문제의 답을 대충 적고 마는 그저 때우기식의 말씀 생활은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 말씀을 먹는 것에 비유한다면 이 산상수훈의 말씀은, 특별히 팔복의, 팔복의 말씀은 인스턴트 같은 음식처럼 쉽게 조리해서 먹을 수 있는 말씀은 아닙니다. 지난 시간에 <clears throat> 제자와 무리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따르는 그 무리들의 단어를 한자로 보면 없을 무, 그리고 이치, 생각, 이를 나타내는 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뜻을 한자 그대로 해석하면 무리라는 뜻은 생각이 없다는 뜻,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다시 말해 생각을 멈춘 사람들이 무리라는 겁니다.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지 않고 말씀에 대한 깊은 사색과 고민이 없이, 생각 없이 그 말씀을 대한다면 우리는 그저 무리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산상수훈 이 팔복의 말씀은 오랜 시간에 결, 걸쳐서 이 뼛속까지 깊은 국물을 내야만 그 맛을 낼 수 있는 이 진국과, 진국과 같은 말씀이 바로 이 산상수훈의 말씀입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이 이 산상수훈의 말씀을 깊게 그리고 진지하게 묵상하길 원합니다. 이 말씀을 곱씹고 또 곱씹는 말씀이 되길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선포된 이 말씀이 일주일 동안 우리 귓가에 살아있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리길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심령 깊은 곳까지 내려가서 그 말씀으로 우리 영혼이 살찌워지길 원합니다. 그래서 그 말씀 때문에 우리 삶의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 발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저는 오늘 이 예배에 오신 모든 분들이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한인제일장로교회 모든 성도분들이 저희 교회의 비전처럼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행복하고 이웃을 사랑하기에 행복하는 성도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성경을 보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이웃을 사랑한다는 것을 최고의 행복으로 여기며 사셨던 분이 계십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삶을 한마디로 정리한다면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으로 점철된 삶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모든 성도들은 예수님께서 사셨던 그 삶을 그대로 쫓아가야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그분 자체가 목적이 되어야 하지 예수님을 어떤 도구나 수단으로 삼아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고 복받자가 아니라 예수 믿고 예수님을 그대로 받는 것, 이것이 바로 진정한 복입니다. 그러므로 이 산상수훈, 이, 이 팔복의 말씀은 어떤 복을 받기 위한 방법을 알려주는 말씀이 아닙니다. 복을 받는 방법론이나 복을 받는 비법 전술을 알려주는 말씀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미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때문에, 그리고 이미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그 자체를 받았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가 누렸던 그 복을 우리는 이미 소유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미 구원의 복에 참여한 성도들이 이 땅에 사는 동안 그 복을 어떻게 나타내며 살아가야 하는지, 그 복의 원리가 마음과 삶의 실제 속에 어떻게 누려야 하는지, 또 복된 자들로서 세상에서 어떤 가치관과 목적으로 살아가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말씀이 바로 팔복의 말씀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 뭐 애통의 한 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등등 이 팔복 그 자체가 복이라는 것입니다. 이 팔복이 복을 가져오는 조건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복을 우리가 소유했기 때문에 우리는 이미 세상에 줄 수 없는 행복을 누리게 되었다는 것을 선포하는 것이 바로 이 팔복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 팔복의 말씀은 어떤 방법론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팔복의 말씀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어떤 존재가 되어야 하는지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라가는 자들의 삶의 영적 자질이 무엇이 되어야 하는지를 말씀하는 것이 바로 팔복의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팔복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모든 사람들의 특징이 되어야 합니다. 누구도 예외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바울이 이야기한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우리 삶에 누구나 맺어야 하듯이 모든 그리스도인이라면 반드시 누려야 하는 것이 바로 이 팔복의 말씀입니다.
이 신약 성경의 표현 중에 행복에 가장 가까운 단어가 있습니다. 그 헬라어 단어가 바로 마카리오스라고 합니다. 이 단어는 신약 성경에 총 사십사 회 등장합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이 단어를 대부분 복으로 번역합니다. 그러니까 이 마카리오스를 집중적으로 사용해서 그리스도인들은 살면서 아, 행복하다 라는 말을 여러분 언제 하십니까? 여러분이 생각하는 행복은 어떻습니까? 안락하고 편안한 상태, 또 아무 문제 없고 아무 어려움이 없는 상태가 지속되는 것이 혹시 행복이라고 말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러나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 그런 행복을 누리고 느끼는 사람이 몇이나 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의도한 복은 인간에게 주시는 총체적인 복을 말합니다. 영과 육, 이 두 가지가 골고루 균형 잡힌 상태의 복을 누리길 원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육적으로 풍요로워도 영적으로 빈곤하면 그것을 복 있는 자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영적으로는 너무나 풍요로운데 육적인 삶이 곤고하고 힘이 든다면 그것 또한 복이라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죄로 인한 증상과 후유증이 여전히 우리에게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는 이 세상 가운데서 이 영과 육 두 가지의 복을 완벽히 누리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 가운데 이 팔복이라는 영적인 풍요를 통해서 우리는 육적인 빈곤과 한계를 극복하면서 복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외적인 조건에 관계없이 우리는 행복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팔복이 말하는 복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은 배가 불러야 행복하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마음이 가난할 때 행복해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세상은 기뻐하는 삶이 행복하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울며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외에 말씀하시는 모든 팔복의 말씀은 이 세상과 전혀 다른 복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려움과 고통의 터널을 마주하게 될 때 세상의 방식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께서 원하시는 방식으로 살아갈 때 주어지는 복이 바로 이 팔복의 말씀입니다. 이 산상수훈 전체 오 장부터 칠 장의 말씀도 이와 같습니다. 오른쪽 뺨을 맞으면 왼쪽도 돌려댈 수 있는 용기, 또 넓은 길을 가는 대신 좁은 길로 걸어가는 이 과감한 발걸음, 그리고 원수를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존재로 받아들일 때, 그럴 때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행복을 경험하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 행복의 첫 번째 단추로 언급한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심령이 가난한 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심령이 가난하는 것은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겠습니까?
먼저 누가복음에도 동일한 말씀이 있습니다. 누가복음 육 장 이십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것임이요. 그러니까 누가는 아주 노골적으로 너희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얼핏 보면 마치 가난해야 복을 받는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서 이 가난이란 단어를 헬라어로 프토로스라고, 프토코스라고 합니다. 이 프토코스란 뜻은 자신에게 필요한 것이 자신에게 발견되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좀 어렵죠? 네. 자신에게 필요한 것이 자신에게 발견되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다시 말해 절대적인 결핍의 상태, 이것을 성경에서는 가난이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어떠한 가난함과 어떠한 결핍에 대한 갈망이 있길래 예수님께서는 이 가난한 마음을 가진 자들에게 복이 있다고 이야기하는 것이겠습니까? 여기서 가난함이란 이 영적 상태를 말하는 겁니다. 이 가난한 자란 가난에 시달린 사람이라기보다는 하나님께 그들의 믿음과 소망을 둔 경건한 사람들을 가난한 자라고 성경에서 말합니다. 이러한 마음을 가진 자에게 주어진 복이 바로 천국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이 천국을 소유한다는 것에 여러분 마음이 설레십니까? 천국을 소유하면 정말 여러분 행복하실 것 같습니까? 그러나 대부분 이 땅을 살아가면서 천국을 소유하는 것을 실감하지 못합니다. 아마도 천국이 현재보다는 미래에 받을 것으로 보이니까, 그리고 그것이 정확히 무엇인지 잘 모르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복은 미래적인 것도 있지만 사실 현재적인 부분이 많이 강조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그 천국의 복이 지금 여기에서 실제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음을 계속해서 강조해서 말씀하셨습니다. 특별히 팔복 중에서 첫 번째 복인 심령이 가난한 자가 누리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여덟 번째 복이 무엇입니까? 의를 위하여 핍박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임이라 라는 이 두 가지 복을 말씀하시면서, 이 복을 말씀하실 때 이 복에 대한 시제가 미래 시제가 아닌 현재 시제로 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나머지 여섯 개의 복은 미래 시제, 뭐뭐할 것이다 라고 되어 있지만 유독 이 천국에 대한 이 두 가지 복만은 현재 시제로 되어 있는 것을 우리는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결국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의도가 무엇입니까? 자신을 따르는 제자들에게 나의 모습, 나의 삶, 나의 자기 자신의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통해 이 땅에서 천국을 경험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을 가만히 살펴보면 이러한 복을 누린 사람을 찾기가 참 어렵습니다. 성경을 잘 아는 율법학자들도 예수님을 제대로 보지 못했습니다. 구약의 율법을 철저히 지켰던 바리새인들도 예수님을 제대로 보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조차도 예수님을 제대로 바라보지 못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그들의 마음이 가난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자신의 모든 것을 버리고 따랐던 제자들조차도 예수님 따르는 그 마음에 다른 동기가 있었습니다. 예수님 자체보다 예수님을 통해 무엇인가를 얻기 원하는 마음이 더 컸습니다. 또 이런 바리새인은 어떻습니까? 말씀을 지키기 위한 것에만 이 외면적으로 애쓰고 자신의 내면에는 그 율법을 지켰다는 자기의로 가득했습니다. 그것으로 인해서 예수님을 온전히 바라보지 못했습니다. 율법학자들은 어떻습니까? 그들은 말씀에 대한 지식이 너무나 가득했습니다. 그러나 결국 그 말씀의 지식에 갇혀서 예수님 동안 통한 그 하나님의 나라를 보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통해서 천국을 경험한 사람들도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을 하나같은 공통점이 무엇입니까? 그들의 마음은 하나같이 마음이 가난했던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 가난함은 여러분 영적인 갈급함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나 사실 이 우리가 겪는 물질적 가난함과 궁핍함은 우리의 마음을 가난하게 만드는 도구가 되기도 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분들 가운데 인생의 여정을 한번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마음이 가장 가난할 때가 언제였습니까? 언제 여러분 하나님께 매달렸습니까? 언제 하나님 앞에서 무릎을 꿇고 간절히 기도하셨습니까? 자신이 하나님께 아무것도 주장할 수 없는 이 파산 상태가 될 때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께 두 손, 두 발 다 들고 나오는 연약한 존재들이 바로 우리들의 모습은 아닙니까? 어떻게 보면 육체적인 가난은 우리를 겸손하게 만드는 하나님의 섭리일 수가 있습니다. 사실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진노 아래 놓여 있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마땅히 받아야 하는 존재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드릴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내세울 구실도 없습니다. 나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은총을 받을 만한 조건이 전혀 없습니다. 예수님의 비유에 나오는 세리처럼 그저 고개를 떨구고, 떨구고 하나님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라고 외쳐야만 하는 것이 바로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칼빈은 이렇게 심령이 가난한 자의 정의를 이렇게 내렸습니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 자신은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낮아지고 하나님의 자비에 의하는 사람들만이 심령이 가난한 사람들이다. 그러니까 자기 자신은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낮아지고 하나님의 자비를 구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심령을 가진 자들이 바로 천국이 저희 것이며, 즉 하나님의 나라의 통치가 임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구원은 우리가 무엇을 해서 받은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구원을 선물로 받은 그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의 행위로 얻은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는 것뿐입니다. 값없이 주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나의 공로와 나의 업적으로 받은 것이 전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자꾸 착각합니다. 내가 이만큼 해서 그렇지, 내가 이 정도 했으니까 이렇게 되었지, 이런 마음을 나도 모르게 갖게 됩니다. 내 마음이 자꾸 자기의로 가득 차게 됩니다. 그러면서 나의 마음은 가난한 마음이 아니라 자기의로 가득 찬 이 부자의 마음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나 이 마음이 가난한 자, 이 심령이 가난한 자는 그런 자들이 아닙니다. 하나같이 자신이 드릴 것이 없어서 마음을 치며 애통하며 안타까워하는 사람들이 바로 이 심령이 가난한 자들입니다. 그들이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 은혜와 자비를 외쳐 구하는 것뿐이었습니다. 그렇게 빈 마음으로 찾아와서 하나님께 부르짖는 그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삶을 통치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심령이 가난한 자가 누리는 천국을 소유하는 복입니다. 저에게는 심령이 가난한 자가 누리는 이 천국의 복을 누리며 사는 친구가 하나 있습니다. 지금 한국에서 목회를 하고 있는 친구입니다. 이 친구는 제가 대학교 때 만났습니다. 대학 시절 내내 함께 대학 시절을 함께 보낸 친구인데요. 이 친구가 예수님을 믿고 살아왔던 이 삶의 간증은 참으로 짠합니다. 중학교 시절부터 교회를 간다는 이유 하나 때문에 아버지로부터 엄청난 핍박을 받았습니다. 교회 다녀오면 아버지께서 교회 가지 말라고 했는데 왜 갔냐고 하면서 제 친구에게 돌을 던졌습니다. 그래서 교회 갔다 온 날이면 집에 바로 가지 못하고 몰래 숨어 있다가 아버지가 주무시면 들어가곤 했습니다. 저도 그 이야기를 들으면 참 놀랐습니다. 아, 교회 간다고 돌을 맞아? 여러분들은 교회 간다고 돌에 맞아보신 적 있으십니까? 그런데 이 친구는 교회만 갔다 오면 아버지로부터 돌이 날라왔습니다. 저희 부모님 시대에 들을 뻔, 들을 만한 핍박이 제 친구의 삶에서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친구는 한마디로 돌로 단련된 신앙인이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돌에 맞아 순교한 스데반과 같은 믿음을 가진 친구였습니다. 그 친구는 그 믿음대로 대학을 졸업하고 신학대학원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목사 안수를 받았고 십 년 전에 한국에서 교회를 개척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국에 갈 때마다 그 교회를 방문해서 함께 예배합니다. 삼 년 전에도 한국을 방문했는데 그때도 어김없이 그 교회에 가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보통 한국에서는 이 개척교회를 시작하면 지하 상가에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보다 형편이 좀 나으면 지하가 아니라 상가 뭐 이 층, 삼 층, 뭐 때로는 칠 층, 팔 층에서 교회를 시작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하에서 시작한 교회는 그 다음 스텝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지하를 벗어나서 상가 위로 올라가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제 친구가 개척한 교회도 상가 지하에 있었습니다. 교회를 들어가면 먼저 저를 반기는 것은 이 곰팡이 냄새였습니다. 한국에는 여름에 비가 오니까 이 장마철이 되면은 아무리 에어컨과 가습기를 틀어놔도 지하에서는 그 냄새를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가니까 열 명 남짓 되는 분들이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때 참 여러 가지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한국교회의 개척교회 현실, 그리고 거기서 고군분투하고 있는 친구, 그 가정을 보면서 여러 가지 생각이 교차했습니다. 사실 예배를 드리기가 참 집중해 드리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러나 예배가 너무나 간절하고 뜨거웠습니다. 여러분, 돌 맞아 가면서 신앙생활하는 목사의 찬양과 기도, 말씀 상상이 되지 않으십니까? 근데, 그래, 근데 그때까지만 해도 이 친구는 모든 상황을 잘 견디고 있는 줄 알았습니다. 정말 저와 연락할 때 뭐 힘든 내색도 하지 않고 항상 기쁘게 사역을 잘 감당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제 친구 목사가 다른 교회에서 설교한 영상을 제가 보게 되었습니다. 그때 이 설교 마지막에 이 친구 목사님이 울먹거리면서 부른 찬양을 들으면서 저도 같이 울었습니다. 그 찬양의 제목이 바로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라는 찬양이었습니다. 가사가 이렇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주님의 사랑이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주님의 지혜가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주님의 능력이 없으면. 나는 한순간도 못 삽니다. 주님의 생명이 없으면. 이제 내가 사는 것 아니요 그리스도 내 안에 사시니 오직 그의 생명이 나의 생명, 나의 모든 날들도 주의 것. 나는 오직 한 분 바랍니다. 나의 아버지, 나의 구원, 나의 주. 그 설교에서 제 친구 목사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아무도 찾아오지 않는 지하교회에서 새벽에 홀로 기도하면서 이 찬양을 부르면서 그 시절을 버텼다는 것입니다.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에서 하나님 외롭습니다. 하나님 힘듭니다. 하나님 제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라면서 빈 마음으로 또 가난한 마음으로 울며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찾아와 주시고 위로해 주셨기에 그 상황을 버틸 수 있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렇게 한참 기도하고 나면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천국을 누렸다고 고백하는 것을 제가 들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심령이 가난한 자의 기도가 아니겠습니까? 그 외롭고 힘든 마음 부여잡고 오직 주님 한 분만을 바라보면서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찾아와 주시고 그의 가난한 마음을 세상에서 경험할 수 없는 천국으로 바꿔주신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 주님의 사랑과 지혜가 능력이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라는 그 가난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때 천국을 보고 그 천국을 소유하게 된 것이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가난한 마음은 영적인 파산 선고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완전히 무너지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나의 밑바닥을 다 드러내어 보여드리는 것입니다. 내 자신만이 아는 나의 밑바닥까지도 하나님 앞에 드러내면서 나의 자존심, 나의 고집, 나의 의, 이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전적으로 도움을 구하면서 하나님으로 전적을 의지하러 나가는 것이 바로 심령이 가난한 마음을 소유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심령은 여러분 어떻습니까? 가난하십니까? 정말 하나님 도움 없이 살 수 없다고 우리가 입술로는 고백을 하지만 정말 하나님 도움 없이 살 수 있으십니까? 여러분들의 마음은 빈 마음, 가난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도우심만을 구하며 살고 계십니까? 여전히 마음 한켠에는 하나님 도움 없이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여러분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모든 계획을 세우고 철저하게 준비한다 할지라도 우리 마음 가운데 먼저 고백되어야 할 것은 바로 하나님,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 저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주님의 사랑과 지혜가 없으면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라고 고백하며 나아가는 것이 바로 심령이 가난한 자의 고백이 아니겠습니까? 이런 고백이 있을 때 우리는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의 임재와 통치가 있는 천국을 소유하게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세상은 마음이 부자야 진짜 부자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마음이 부자가 아니라 마음이 가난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때 천국을 소유하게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마음이 가난한 자가 되기 위해서는 먼저 내가 아무것도 아니라는 그런 고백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내 마음을 비워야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것으로 끝이 나면 안 됩니다. 그저 아무것도 못한다는 무능함에서 멈춰 있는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께 매달리면서 그 비어진 마음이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 채워져야 합니다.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여러분 구하셔야 됩니다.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그저 묵묵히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실 때 우리는 천국을 소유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때 우리가 앞으로 갈 천국을 이 땅에서 맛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어떤 어려움을 만나고 또 어떤 힘든 일을 만나며 살아갈 때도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면서 자신의 능력이 아닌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살아갈 때 하나님과 영원히 거하는 천국을 이 땅에서 소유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한 심령이, 심령의 가난한 존재로 살아감을 통하여서 이 땅에서 천국을 소유하고 그 행복을 누리시는 여기에 모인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